자, 계속해서 법률방송 홈페이지 통해서 들어온 여러분의 고민 살펴보겠습니다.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요즘 코로나 바이러스가 정말 난리죠. 저는 경북 상주에서 작은 사업을 하고 있는데 어느 날 남자 직원이 자신이 얼마 전 대구에 사는 친구를 만났었는데 그 친구가 코로나 확진자로 판정됐다며 자가격리를 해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상황이 상황인지라 2주간 재택근무를 하라고 했어요. 사실 우리 일이 재택근무로 대체할 수 있는 일도 아니라서 거의 일을 안 하는 거나 마찬가지죠. 그런데 며칠 전 그 직원의 말이 거짓말이었다는 사실을 다른 직원을 통해 우연히 알게 됐습니다. 너무 괘씸해서 아직 거짓말한 직원에게는 아는 척도 안 하고 있는데요. 신뢰를 잃어 앞으로 함께 일을 하고 싶지 않아요. 이번 일이 해고 사유가 될 수 있을까요? 하셨습니다. 아, 참 <laughs> 가끔씩 이렇게 철없는 분들이 또 계십니다. 네, 하지만 해서는 안 될 거짓말이 아닐까 싶은데요. 변호사님, 코로나19 바이러스 자가격리해야 하는 입장이라면 회사는 무조건 일단 좀 직원의 편이라고 해야 될까요? 자가격리를 할 수 있게 좀 최대한의 조치를 취해줘야 될 게 아닐까 싶긴 한데 어때요?
예, 그래서 이제 법률을 좀 봤는데요.
네.
감염병 예방에 관한 법률이 있는데 그 법에 이제 사용자한테 그런 의무를 부과하는 조문들이 좀 있는지 이걸 검토해 봤는데 좀 그렇진 않은 것 같더라고요. 다만 이제 그렇다고 해서 사용주는 지금 코로나에 감염된 사람 혹은 유증상자들한테도 마음대로 할 수 있느냐, 그렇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왜 그러냐 하면은 과거에 이제 메르스 때 어떤 일이 있었냐면 이 감염에 또는 치료에 필요한 조치를 취하지 못하도록 한 경우에 손해배상 의무를 인정한 적이 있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사람은 나는 감염자로 이제 유증상자로 의심된 사람과 지금 접촉했기 때문에 나도 좀 격리가 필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했을 때 사실 지금 같은 시국에서는 누구나 이제 이런 사람들한테는 조금 격리할 기회를 줘야 되고 또 치료받을 기회를 줘야 된다는 걸 아는데도 불구하고 어떻게든 나와라, 나와라라고 이제 그렇게 운영하는 경영자라면 민사상 불법행위 책임을 질 수 있다.
네. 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더 큰 화를 막을 수가 있는 건데, 그렇죠.
그렇죠.
격리를 시켰을 경우에. 그런데요, 이분 같은 경우에 자가격리가 완전 거짓말이었다고 합니다. 정말 이게 사실일 경우에는 만약에 해고의 사유가 될 수 있을지 궁금하네요.
저는 이 질문이 굉장히 좀 크게 와닿는데요.
네.
그러니까 노동사건에 있어서 이제 대한민국의 경우에는 일단 해고 사유를 굉장히 엄격하게 제한하고 있습니다. 아주 예외적인 사유, 그러니까 상당 법조문에는 이제 정당한 사유가 있어야만이 해고가 가능한데, 이 사안에서 자가격리가 사실 완전한 거짓말이었다면, 이 전제 사실이 만약에 정말 사실이다 하면 저는 해고 사유가 충분히 될 수 있다고 판단을 합니다.
네. 네.
왜냐하면 해고 사유 중에 이제 실무에서 판례에서 인정된 해고 사유들을 보면 사업주와 근로자의 신뢰관계가 완전히 깨졌다고 볼 수 있는 사안들이에요. 뭐 대표적으로 예를 들면 뭐 근로자가 절도나 횡령 범죄를 저지른 경우, 업무상 그런 형사 범죄 저지르면 더 이상 신뢰관계는 있다고 볼 수가 없잖아요.
네. 그렇죠.
그럴 때는 당연히 해고 사유가 인정되고요. 그 다음에 뭐 무단결근을 뭐 일주일씩 한다거나 그러면 더 이상 사업주가 이 사람을 근로자로서 신뢰할 수가 없잖아요.
네. 네네.
근데 이 경우와 같이 자가격리 대상도 아닌데 그렇게 거짓말을 하고 사업주로부터 말하자면 뭐 휴가를 받아냈다. 이거는 아주 근본적인 신뢰관계에 있어서 중요한 문제이기 때문에 이게 실제로 거짓말을 한 게 맞다면 당연히 저는 해고 사유가 된다고 판단하고요.
네.
근데 문제는 과연 이 사실을 진짜 객관적으로 증명할 수 있느냐. 저는 이 부분이 좀 쉽지 않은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사실관계를 보면은 주위 이제 다른 직원을 통해서 그 말이 거짓말이었다라고 이제 알게 됐다는 것인데, 그럼 그 직원은 거짓말인 걸 어떻게 알게 됐냐 이거죠.
네. 그러니까요.
네. 그러니까 자가격리 대상이 아닌데도 사업주를 속였다라는 거를 실제 객관적으로 증명하는 게 쉽지 않은 문제긴 한데,
녹음을 해놓고 사실 나 뻥쳤어 뭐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요. 그런 만약에 정말 본인이 거짓말한 거를 실토한 게 남아있다.
<laughs> 예.
그러면은 뭐 당연히 증명됐다고 할 수 있고요. 예.
네.
그러니까 이 문제는 어쨌든 이게 사실이라고 전제를 하면 해고 사유는 충분히 된다라고 판단됩니다.
결론은 충분히 해고 사유가 된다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만약에 그 출퇴근길에 감염이 됐어요.
네.
이럴 경우 산재로 인정받을 수 있는지 <laughs> 궁금합니다.
예, 코로나19에 감염되는 것 자체는 이제 상해로 볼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출퇴근길에 상해를 입었으면 산업재해보상보호법, 산재보험법으로 이제 보호를 받을 수 있느냐 이 문제인데, 과거에는 이 경우에 출퇴근의 경우에는 통근버스를 이용하거나 어떤 사업주의 지배 영역에 있는 경우에만 산재보험법으로 보호를 해줬는데, 최근에 법이 바뀌어서 이제 대중교통이나 버스, 지하철을 이용하는 경우에도 이 통근버스를 이용한 경우와 다르지 않게 동일하게 산재보험법으로 보장을 해줍니다. 그러니까 지금 출퇴근을 대중교통으로 이용하면 굉장히 코로나19 감염 노출이 많은데, 실제로 그렇게 해서 감염이 되었다면, 실제로 상해를 입었다면 그런 이제 산재로 인한 상해로 보아서 산재보험법으로 보호를 받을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네. 아, 충분히 가능한 거네요. 그러니까 산재로도 출퇴근길이면.
네, 그렇습니다.
네, 여러모로 참 요즘에 유행어처럼 시국이 시국인데 이런 말 굉장히 <laughs> 많이 하잖아요. 시국이 시국인데 참 이런 일로 좀 거짓말을 해서 남들이 좀 피해보는 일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자가격리를 또 해야 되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그런 분들이 또 괜히 손해보지 않을까 싶거든요.